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일국 시대의 희망을 전하는 HJ 글로벌 뉴스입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정성과 사랑 속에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향한 효정의 발걸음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참어머님의 축복 속에 그 사랑을 네개 대륙에 전한 천애축승자 일 차 세계순회가 성료되어 그 감사를 보고하는 대회가 천원궁에서 은혜롭게 진행됐습니다. 또한 홀리마더한 특별정성에 참여하고 있는 퓨어워터 수련생들의 간절한 기도와 정성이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HJ 글로벌 뉴스에서는 천애축승자 세계순회 감사보고대회와 천무원 중앙행정실 주관 홀리마더한 특별정성 수련, 그리고 전 세계 선교 현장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천력 유월 이십육일 천원궁 다목적홀에서 천애축승자 일 차 세계순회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천애축승자 세계순회 감사보고대회가 거행됐습니다. 칠십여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진행된 이번 감사보고대회는 참 부모님을 모신 가운데 세계순회의 감사와 은혜의 순간들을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문신출, 문신흥 천애축승자 가정의 꽃다발 봉정으로 전체의 정성을 모았습니다. 승리의 기쁨을 나누는 케이크 커팅과 함께 데미안 덩클리 신북미 대륙회장, 김동우 신중남미 대륙회장의 예물 봉정이 이어졌습니다. 황보국 신한국협회장은 감사기도를 통해, 박수홍 미래인재처장은 경과보고 속에 참어머님과 하나 되어 우리 공동체가 더 크게 승리를 이룰 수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소감에서 데미안 덩클리 신북미 대륙회장은 참 부모님의 사랑과 천애축승자의 미래를 향한 결단과 의지를 느낄 수 있었다고 피력했고, 김동우 신중남미 대륙회장은 통일가가 더욱 하나 되어 새롭게 나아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감사보고를 통해 문신출 천애축승자는 참 부모님께서는 식구 모두의 노력과 정성을 기억하시며 그들을 소중히 여기신다고 말했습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어, 이 뜻을 위해 헌신을 하고 노력을 하는 한 명 한 명을 알고 싶어서 그들의 노력을 소중히 여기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전 세계를 정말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나라들을 다니셨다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정말 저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평생을 헌신해온 그 자녀들을 참 부모님께서라도 기억하시기 위해 그렇게 살아오셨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문신흥 천애축승자도 감사보고를 통해 뜻길을 위해 헌신하는 식구들과 함께라면 하늘이 바라시는 뜻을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순회에 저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뜻길 안에 함께하고 있는 수많은 퓨어워터 형제 자매들이 있고 그들은 저마다의 능력과 방식으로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에 대한 깊은 사랑을 품고 저마다의 능력과 방식으로 홀리머더한 참 어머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하늘 부모님의 꿈, 인류의 소원은 오직 참부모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며 섭리의 완성을 위해 총진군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래야만 하늘 부모의 꿈, 인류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를 말해주었고 교육하라 했습니다. 참 부모론을 교육하라 했습니다. 하늘 부모님의 꿈, 인류의 소원도 참 부모입니다. 참 부모를 통하지 않고는 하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나와 함께 이 황금기에 섭리의 완성을 이 나라뿐이 아닌 전 세계를 향해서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데 있어서 총진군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또한 여러분들에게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날 대회 피날레는 천애축승자와 청년 목회자들의 문화 공연으로 장식됐습니다. 참 부모님의 심정과 하나 되어 섭리를 완수하겠다는 굳은 결의를 노래로 표현하며 현장에 감동을 더했습니다. 모든 참석자는 희망과 결의, 불굴의 의지를 가득 담아 힘차게 억만세를 외치며 세계순회의 성공적 마무리를 함께 축하했습니다.
今も私たちが成長してお母様と一緒に御胸をなしていけるような、そんな子女になっていくっていうのを待っていてくださるなっていうのをたくさん感じました。
本当にお母様のこうと一つになって、あ守られるだけじゃなくて、お母様の手を取って差し上げられるような、そういう自分になりたいって思って聖聖修練会に参加しました。
부모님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선배님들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삶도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우리들도 헛되지 않은 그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아침 햇살보다 먼저 기도로 하루를 여는 너, 그 작은 손 모아 하늘을 향해 부를 때 가만히 네 뒷모습을 바라보며 눈물보다 깊은 감사로 너를 위해 기도합니다.
단다.
誠のお母様が直接主管される特別霊性修練会を通して、私たち家族も毎日娘と共に誠のお母様をはべる心情をより深く感じるようになりました。
チョンピョンと日本、離れた場所ではありますが、共に捧げる徹夜祈祷会を通して、より大きなお母様の愛を感じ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目の前で賛美する修練生の姿を見て、誠のお母様への標準の思いが伝わってきました。食事の時間、いろいろ話をする中で、息子が誠のお母様のために頑張りたい、成長したいと思っていることがよく伝わってきて、頼もしく思いました。
今回の修練会でお母様の無条件の愛を受けて、自分が何ができるだろうかではなくて、お母様の前に本当に自分ができることを頑張りたいと主体的な心情が引き出されてきました。
お母様と一つになれば奇跡は起こる。変わらないと思ったことが本当に変わっていくんだなってことを実感しています。わおまー。
감사합니다。
홀리마더 하늘 위에 그 정성을 드리는 너의 모습이 참 아름답고 고맙구나. 세상보다 귀한 믿음 네 안에 자라고 있는 걸. 하늘의 뜻을 향해 묵묵히 걷는 너의 걸음, 엄마는 알지 그 길이 쉽지만은 않다는 걸. 그럼에도 너는 빛처럼 누군가의 희망이 되었구나. 고맙다, 사랑한다. 이 길 위에서 함께 해줘서. 홀리마 더 하늘 향한 너의 정성이 우리의 기적이 되었단다. 같은 길을 걷는 너와 이제 우린 더 강해졌어. 기도로 피어난 사랑, 우리는 하나야.
夫婦、家族の心情がより近くなる恩恵を感じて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祝福に世の本性、お母様が本当に引き出してくださったことを感謝しています。
特別聖性修練会に参加させていただいたことを誠のお母様に心より感謝いたします。ホーリーマザーハン、감사합니다。
미국 벨베디어에서는 약 천 명의 식구들이 모여 효정 천보 특별 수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조상회원 및 축복식, 효정 봉헌식을 통해 총 이천 명 이상의 영인이 축복을 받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신미국 동부 지역에서 진행된 이번 수련은 깊은 은혜 속에 하늘 앞에 봉헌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미국 남부 및 남동부 지역 성화 청년들이 텍사스 블랑코에서 열린 여름 수련회에 참여했습니다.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이라는 주제 아래 강의와 말씀 교육을 통해 신앙의 기초를 다지고 그룹 활동으로 협력과 유대를 다졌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미래 세대의 성화 학생들이 하늘 부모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칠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솔로몬 제도 뉴호프 아카데미에서 청년을 대상으로 삼 일 리더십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참 부모님 특별 지원으로 개선된 교육 환경에서 선교사들과 청년들이 강의, 조별 토의, 신앙 간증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신앙을 키우며 미래 세대 리더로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하늘 부모님의 꿈을 주제로 청년 및 성화 학생 대상 워크숍이 칠 일간 진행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고 자신감을 기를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성화 학생들 대상으로 양궁, 미술, 한국어 교육 등 다양한 경험과 더불어 청년을 대상으로 순결교육 강의, 팀 빌딩 등 활동을 통해 성화, 청년 모두가 더욱 하나 되는 워크숍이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에서 미래세대 칠 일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효동부터 청년 그룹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하며 참 부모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기 성찰과 삶의 방향을 세우는 데 초점을 뒀습니다. 효동 어린이들은 체험 중심 교육을 통해 신앙의 기초를 쌓았고, 청년 그룹은 강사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받으며 미래 지도자의 자질을 길렀습니다. 참가자들은 매일 강의와 팀 빌딩, 동반 체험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하며 성장과 변화를 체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나 아크라에서 서아프리카 교구 가나 협회장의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부터 팔 년 오 개월간 협회를 이끌어온 제임스 아두 전임협회장과 마르테 화이트 부협회장의 사명을 콰메 데드슨 에이킨스 신임협회장이 이어받았습니다. 신임협회장은 참 부모님과 홀리마더한 참어머님의 사랑을 널리 전파하며 사회에 기여하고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조지 오그리의 서아프리카 교구장과 전임협회장, 부협회장은 신임협회장에게 격려와 조언을 전하며 적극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페루 아야쿠초에서 열린 평화대사 위촉식에서는 국회의원을 비롯한 각계 주요 인사 육십 명이 새로운 평화대사로 위촉됐습니다. 트레버 존스 페루 천주평화연합회장은 평화대사는 지역사회와 국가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고, 라울 우아만 국회의원은 각지에서 더 많은 평화대사를 위촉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평화를 위한 사회적 연대를 확대하고 실질적 변화를 이끌어갈 리더십을 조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영국 런던 켄싱턴 가든 성지에서 참 부모님 유럽 첫 방문 육십 주년을 맞아 식구들이 한자리에 모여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식구들이 신앙의 뿌리를 되새기며 참 부모님과 함께했던 지난 삶을 되돌아봤습니다. 오랜 시간 신앙의 길을 함께해온 원로 식구들은 참 부모님께서 켄싱턴 가든을 방문하시고 백십팔 가정을 축복하셨던 그날의 기억을 나누며 뜻깊은 순간을 함께 되새겼습니다. 참석자들은 기도와 찬양 속에서 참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며 신앙 공동체로서 하나 되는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칠월 사일부터 십이일까지 체코 슬로바키아에서 공동 주최한 하프 여름 워크숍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높이 날아라, 위대한 도약은 한 번의 믿음에서 시작된다를 주제로 신앙과 공동체 정신을 함께 나눴습니다. 특강과 간증, 그룹 토론을 통해 정체성과 순결, 자존감 등 청소년기의 중요한 주제들에 대해 깊이 성찰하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서로 유대를 쌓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독일 베를린에서 신탁건 선교사들이 주관한 하트 투 하트 워크숍이 개최되며 청년들이 참 부모님과의 심정적 연결을 깊이 체혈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베를린과 인근 지역에서 모인 청년들은 말씀과 교류, 문화 체험을 통해 신앙의 방향을 새롭게 정립하며 내적 성장을 도모했습니다. 예배의 밤 시간에는 찬양과 기도를 통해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 앞에 하나 되기를 소망하며 참가자 모두가 깊은 심정으로 하나 되는 감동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유럽 중동 효정천심천보 영성수련 일환으로 수련생들과 식구들은 세계 기독교의 중심지인 바티칸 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가정연합과 기독교 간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신앙의 본질을 되새기는 정성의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참석자들은 바티칸에서 기도와 묵상을 통해 하늘 부모님을 중심하고 화합하기를 기도드렸습니다. 이 자리는 영성수련생들이 신앙의 깊이를 더하는 한편 서로 다른 종교 간의 이해와 화합을 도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홀리마더한 참어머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정성과 결의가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작은 정성들이 모여 위대한 역사를 이뤄가는 이때 하늘이 꿈꾸신 지상천국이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 주간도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축복이 식구님 가정과 교회에 충만하시길 바라며 HJ 글로벌 뉴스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